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십이월 달에 얻는 캐릭터인 순록피쉬, 그것을 진화하는 순록피쉬 진화로의 길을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고난도부터 go go go! 고방은 많이 가져가 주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고요. 저는 사거리 유닛은 오덕고양이를 가져갔는데 진화를 하셨다면 슈퍼해커 매우 강력 추천드립니다. 나머지 딜러로는 퍼펙트나 우르른 등을 가져가시면 끝! 첫 번째 고난도 스테이지는 진짜 이렇게만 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낙타의 사거리가 오백오십이기 때문에 이것보다 사거리가 긴 유닛을 써주시면 될 거예요. 다행히도 낙타의 체력은 십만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간은 걸리지만 꾸준히 때려주시면 전부 다 잡고 클리어하는 곳이 바로 고난도 스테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스테이지 초고난도 가보겠습니다. Go go go! 여기서는 고방을 되도록 오 고방 정도 가져가주세요. 피쉬 더 노엘이 네 마리나 나와서 라인이 금방 밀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딜러가 진짜 중요한데 퍼펙트 매우 강력 추천드리고 우르르는 밀치기가 있어서 꼭 넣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이번 보스 피쉬 더 노엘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거리가 이백오십밖에 안 되어서 이것보다 사거리가 있는 범위 울슈레를 쓰시면 무난하게 클리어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물론 저는 슈퍼 해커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느리게가 있기 때문에 라인 유지에 큰 도움이 되어서 매우 편하게 싸울 수 있을 거예요. 서론은 여기까지만 하고 이번 스테이지 아마 무난하리라 예상이 되는데 혹시 어려우신 분들은 강씨를 넣어보시거나 돈 부족이 심할 경우는 도령도 써보시면 어떨까요? 중간은 생략했지만 이렇게 싸우시면서 성프로 끝! 이렇게 순록피쉬 삼진 형태를 획득하게 됩니다. 어디까지나 참고해서 더 좋은 유닛 넣어가시면 영상보다 쉽게 깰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채널 찬영님의 팬아뚜 제목 겜생돋보기와 세뇌된 고무고양이의 대결! 오, 무려 세뇌된 고무고양이가 두 마리나 등장하고 까르핀초와 찡찡어까지 있는 가운데 어, 제가 뽑은 거는 왠지 모르지만 기캐들 뿐이군요. 이거 상당히 어려운 싸움이라 예상이 되지만 그래도 돌격! 가자! 냥코들아! 뚜뚱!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